안녕하세요. 신라건설입니다. 공장이나 상가를 짓다 보면 처음엔 이 정도면 되겠지 했다가 막상 공사 진행하면서 추가비 폭탄을 맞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건축주들이 자주 당하는 계약 함정 다섯 가지, 그리고 그걸 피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견적서 누락 항목. 가장 흔한 함정이 바로 견적서에 빠진 항목입니다. 예를 들어 전기, 수도, 단열, 인입공사 같은 기본 공정이 누락돼 있으면 나중에 이건 별도예요 하면서 추가 비용이 붙습니다. 모든 공정이 포함된 포괄 견적서를 꼭 확인하세요. 이. 자재 변경. 계약 후 시공사가 자재 단종됐다거나 이게 더 낫다면서 임의로 자재를 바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자재 등급이 낮아지면 품질 하락 플러스 수명 단축으로 이어집니다. 계약서에 사용 자재의 브랜드명, 모델명, 규격까지 명시해야 합니다. 삼. 공사 기간 지연. 공사 기간이 늘어나면 현장 관리비, 인건비, 임시전기 화장실비 등 보이지 않는 비용이 계속 발생합니다. 계약서에는 반드시 지연 시 책임 조항과 지연 보상금 조건을 넣어두세요. 사. 설계 변경 요구. 공사 중 건축주가 여기 벽 조금 옮길까요? 같은 작은 설계 변경을 자주 요청하면 그때마다 추가 인건비 플러스 자재비가 발생합니다. 한두 번은 괜찮지만 누적되면 큰 금액이 됩니다. 가능하면 착공 전 설계 확정을 끝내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오. 시공사 잔금 문제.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부분이 잔금 지급 시기입니다. 공사가 완전히 끝나지도 않았는데 잔금을 먼저 주면 이후 문제 발생 시 복구가 어렵습니다. 하자 보수 완료 후 지급 조건으로 꼭 설정하세요. 오늘은 건축 계약할 때 꼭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함정을 알아봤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불필요한 비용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지금 계약을 앞두고 있다면 오늘 내용 꼭 저장해 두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